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타민 가자 고마. 아빠. 했습니다.ということで 네. 오늘 드디어, 드디어. 제가 응. 한국에 온지 6년 됐는데 응. 처음 응. 치과에 응. 갑니다. 라면서 응. <laughs> 가 어. 충치가 있어가지고 제가 응. 그래서 치료받을 겁니다. 그날 치료했던 것이지. 옛날에? 음. 했는데, 여기 이빨과 이빨 사이에 충치가 있었는데, 그걸 내가 모르고 있었어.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빨이 부러지면서, 음. 안에 있는 충치가 노출이 돼가지고, 그걸 치료하러 갑니다. 긴초씨 맞을까? 아니요, 김초는. 교정을 제가 한 2년, 3년 했기 때문에, 뭐, 주, 치과 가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은 없어. 두려움은 없는데, 이게 신경치료를 또 해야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어, 그게 음. 좀 걱정이긴 한데. 私はないんですけど、ちょっと、ビジネスやってるのとか、ちょっと見て、観察したいと思います。行ってきます。はい。

맛집, 맛집으로 유명한 음. 호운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사카나 구이가 맛있어요 생선구이가 맛있는 네. 집이라고 하거든요. 어떠시요네 저녁, 제육. 제육. 칼라인다けど 매차매차 맛있게 때, 처음 먹어서도 깜짝 놀랐어요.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는 그렇게 못 먹으니까. 음. 반찬이 많은 대선 나오고 고기도 나오고 하는 음. 가게에 예, 왔습니다. 부항간에 부항 음. 오시 음. 소 소대 소스. 소세 나오거든요. 이제 밥을 음. 퍼가지고 음. 물을 넣어가지고 음. 마지막으로 이제 밥다 먹고 나서 누룽지 딱 먹으면 아, 맛있겠다. 음. 끝내주지. 맞아. 뛰기만. 음. とということで本に着いたので行ってみましょう <laughs> これ自分で選べるんだ <laughs> いつも前食べてたやつ子供らしい子供のことで

すごいね。これがこどもでこれがなんだっけ。ジェユ。ェユご飯。あのご飯もめってすごい美味しいんだよね。お湯入れなかった。あ、お湯？ そっく後でおこげにして食べる、ヌルンジで食べるんだね、うん、いただきます失礼 <laughs> Good. Good.

食べるデートしながら食べる値段、うん、だったら安いものになんなと思ってます。うんうん 맛있서 상마 습니다입파먹었다어먹ぎ때 쫓기 지어 괜찮아? 밥 먹다가 임시치 응, 아, 응, 어, 카리바 만들어서 했는데 이게 임시아가 너무 크다 보니까. 기해 느낌이 산거 하게. 딱가. 기발 가 응. 오가 しっかり噛まなきゃいけないから、噛むと体重以上の力かかるから。うん。まだまだうんうん。なんか維持にが今九十キロぐらいだからそれくらいの力で、うん。だから危ないから、そう。ちょっと今またカリパーのスジを手直ししてもらうに向けて行ってきます。はい。大変ですね。大変だよ歯は本当に本当に歯はイで苦しいな本当に。 <laughs> 나나는 내가 자란 동안 키가 많이 크구나. 꼬마 친구는 나나와 키를 재며 말했어요. 안돼 안돼 그건 내 거야. 해봐. 안돼 안돼 그건 내 거야. 그래. 나란히 앉아 쿠키를 나누어 먹던 곰과 나라는 이상한 소리에 눈이 동그래졌어요 나뭇잎 빠래에서 개구리가 잠꼬대를 하는 것이었어요. 곰과 나라는 개구리 잠꼬의 소리에 웃음이 터졌어요. 으아, 잘 잤다. 으아, <laughs> <"우와>, 잘 잤다. <laughs> 나는 웃음소리에 개구리가 깨어났어요. 개구리가 우와. 아, 잘 듣고. 그래서 공가나나가 웃음소리에 어? 개구리가 깨어났어요. 응? 개구리가 깨어났어. 어, 그래. 개구리는 공가나나에게 반갑게 인사했어요. 다른 친구들도 빨리 만나러 가 보자. 개구리는 신이나 폴짝폴짝 뛰며 앞장섰어요. 아, 응. 와, 이요 곰과 나도 요 나나야, 누나는 깜짝 놀라 뒤로 벌렁 넘어지고 말았어요. 곰이 나나야 이렇게 해봐. 나나야 이렇게 했어. 응. 그래, 나 응. 나나는 곰 친구를 발견하고. 아야.